뭐 고위직이시라면은 뭐랄까 뭐 판사라면 갑자기 뭐 판사로 갑자기 고위직으로 확 갑자기 된다거나.
어, 어.
안녕하세요. 사주의 명인 연화신당입니다. 용인에서 저희 법당이 있습니다. 항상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연화신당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미리 연락하셔가지고 예약 문자 가능하시고요. 연락 주셔서 예약을 꼭 하셔야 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제가 선생님께 여쭤볼 컨텐츠가요. 사주만 한 분의 사주만 딱 들고 왔는데요. 그 사주 안에 어떤 삶이 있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사주만 먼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남자분? 여자분?
여자분이세요.
우선 철학적으로 먼저 풀어드릴게요.
네네.
철학 글문으로 먼저 풀었을 때 이분은 여자라도 뚝심이 강하고 한번 물고 늘어지면은 여간에서는 고집이 꺾이지 않는 사람이라 볼 수 있어요.
오, 네.
그런 사주이시고 이런 사주의 여명 같은 경우에는 좀 여장부, 직업적으로는 뭐 군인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경찰, 군인, 뭐 장관 이러신 분이 직업적으로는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장부. 예. 네. 네. 네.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나중에 밝히실 거죠?
<laughs> 그럼요.
<laughs>
그럼요.
이분은 공부도 여간 잘하신 게 아니에요.
네.
보니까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고 똑똑하세요.
네네. 네.
그리고 예를 들자면 어떤 분인지는 모르니까는 제가 예를 들자면은 뭐 고위직이시라면은 뭐랄까 뭐 판사라면 갑자기 뭐 판사로 갑자기 고위직으로 확 갑자기 된다거나 그러실 수 있는 분이세요.
예. 어, 어. 네.
근데 좀 본론으로 우선 들어가서 그거는 뭐 있는 거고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분 근데 사주에 자식을 상징하는 식신상관이 있는데요.
예. 음, 그렇죠. 네.
자식, 여명에는 식신상관이 자식이에요.
네.
근데 자식이 없다고 해서 사주팔자에 식신상관이 없다 그래서 자식이 없는 건 아니에요. 뭐 대운, 세운 이런 데에서 자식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있는 거고요.
어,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이분 사주 같은 경우는 자식에 대한 집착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되는 사주예요.
집착이요?
예, 이분은 집착이 굉장히 강해요.
네.
자신은 애착 수준이라고 얘기하지만 결코 집착이 아니라고 주장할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자칫하면 집착에 가까워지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을 위해서라도 자식을 위해서라도 자식에게 너무 집착하셔서는 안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게 이제 사주를 풀어보다 보면 신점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들인 거죠.
그럼요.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픈을 좀 해드릴게요. 누군지. 지금 현재 아드님의 구설 때문에 좀 힘들어하고 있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사주를 제가 네, 드렸었던 거예요.
이분이요? 뭐랄까, 신점으로 봤을 때에도, 이 철학적으로 봤을 때에도 그렇고, 이분은 뚝심이 강하다 그랬잖아요.
네, 네.
자기가 그냥 한 길만 걸어서 가시는 분이세요. 그냥 내가, 예를 들자면 이게 검은 펜이지만 빨간 펜이야.
네.
내 진로 그냥 그대로 고집을 꺾지 않고 가시는 분이세요. 내가 이거 빨간 펜이라면 빨간 펜이야. 그냥 내 말 믿어. 너한테 해댈 거 없어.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는 이분은 뭐 어찌 보면은 조금 그렇죠.
독불장군 기운이 좀 있네요.
그쵸. 앞으로의 행보를 봤을 때 이분은 사실 좀 이제 나락세가 좀 떨어지는 기운이에요.
네. 네네네.
또한 주변인이 떠나가는, 그동안의 주가는 계속 상승했지만 지금은 좀 이렇게 그동안의 정상을 달렸다면 이제는 내려가는 추세다.
조금씩 이제, 예.
예, 이제는 하락해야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뭐랄까, 지금은 이제 서서히 하나씩 놔야 되지 않나.
예. 네.
그리고 말조심.
말 조심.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건강.
네네.
이분은 건강에 문제가 생길 위험이 굉장히 커요. 특히 이번에 건강이 뭐가 있냐면은 대장, 예, 대장 쪽이랑 심장 쪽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대장 쪽이요.
심장, 심혈관 이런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되는 사주이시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제가 더 신선한 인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